안녕하십니까. 오늘 하늘이 참 맑습니다. 이것은 바로 하늘이 만들어진 절경, 하늘이 숨겨놓은 비경, 그 이름하여 천장산입니다. 어, 여러분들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? 이것은 오랜 시간 동안 아, 우리의 노력의 산물입니다. 경희대학교와 산림과학원 그리고 국방부를 설득해서 지난 일월 마침내 이곳을 개방하게 됐습니다. 요 뒤에 산림과학원 뒤편을 시작으로 해서 어, 경희대와 군부대 또 이문동 어린이도서관을 거쳐서 어, 이 천장산 숲길로 이어지는 겁니다. 아, 기존 숲길을 어, 훼손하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자연 그대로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은 여기서 추억을 만들고 또 우리 자라는 청소년과 어린이들은 꿈과 희망을 키워서 우리 동대문 주민들께서 삶의 에너지를 얻고 호연지기를 기르고 이곳에서 주민 여러분들의 삶의 힐링과 에너지를 충전하신 충전소가 되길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